보여. 주세요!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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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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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머 어머! 어, 이거. 그렇지. 이거 이거. 야 뭐야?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정답 외치세요. 파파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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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아, 이거. 아, 이거 뭐지? 이러면 뭐, 2단계로 어, 넘어갈까요? Oh, baby, 아. 문샤하네무시네 나이스 선배님의 임파서블? 뭐라고요? 다시 정확히. 홀. 나, 발음 정확히. 나이스 선배님의 임파서블. 헐. 땅에 댄데. 땡동 댕까지 나와야 돼요. 예. 추가로 게안 나왔잖아요. 아 <laughs> 네. 네. 어렵다 다음 2단계로 간다. 보여? 주세요. 어머 어머 태준 선배님? 문해 어? 문현해 연준 선배님의 컴 왜요? 거 있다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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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to... 아니 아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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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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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수는 연준 선배님 연준이 속해있던 팀 이름 뭐죠? 투, tomorrow by t o g e t h e r 투가 네? 호, 다시 투가요 Tomorrow by together Tomorrow by together

No no Don't hit that on your gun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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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샤넬에게 스티커 3장! 자, 우리 샤넬 씨세장 그리고 우리 또 도와주신 테나 씨는 아쉽게도 이번에는 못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너무 A-1만 외웠어요 A-2를 못 외웠잖아요 <laughs> 지금 약간 아 이것만 하시고 <laughs> 그러면 <그다음에. 근데> 여기서 <laughs> 여기서 좀 약간 부족했어요 죄송합니다 저가뭐다주진 네, 않아요 다주진 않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을 주셔야 에이. 드립니다